네, 고양YMCA 이사장 김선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은 단순한 참여자가 아닙니다. 새로운 평화의 역사를 써내려갈 주역이자 동역자들입니다. 문화예술로 말하고 언어를 넘어 공감하며 분단과 차별을 넘어 상상하고 지역과 국가를 넘어 실천하는 여러분들의 열정은 그 어떤 정치적 선언보다 더 크고 선명한 변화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고양YMCA는 앞으로도 청년들이 연대하고 성장하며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실현하는 길에 함께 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세상은 누구도 배제되지 않고 누구도 혐오받지 않으며 차이보다 존엄이 먼저 기억되는 세상입니다. 분쟁과 전쟁이 아니라 생명과 공존의 문화를 일구는 세상, 청년들이 포기보다 희망을 선택할 수 있는 세상, 그 세상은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야 할 하나님 나라의 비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이 그 소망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기를, 그리고 이 만남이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감사합니다.